안녕하세요, 심으뜸입니다. 오늘은 폼롤러를 이용해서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법을 두 탄에 나눠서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은 먼저 상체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폼롤러 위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머리에 힘을 빼고 고개를 좌우로 돌려줍니다. 시선은 자연스럽게 목의 움직임과 함께 따라가고 호흡은 편하게 해주세요. 머리에 힘을 빼고 고개를 뒤로 조금 더 젖힌 상태에서 좌우로 고개를 천천히 돌려줍니다. 편하게 눈을 감고 진행해도 좋아요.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하고 겨드랑이 홈이 폼롤러 쪽에 맞닿게 한 상태에서 겨드랑이로 마치 폼롤러를 껴안고 있는 느낌을 잡아주세요. 반대쪽 손을 머리 뒤로 위치시킨 상태에서 하체는 움직이지 않게 하고 천천히 상체에 회전을 해줍니다. 이때 아래쪽 겨드랑이와 손은 움직이지 않도록 바닥을 향해 가깝게 고정시켜주세요. 다음은 위아래로 움직임을 더해 겨드랑이에 조금 더 자극이 더해지고 순환이 촉진될 수 있도록 합니다. 처음 하는 분들은 통증이 있을 수도 있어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해 볼게요. 겨드랑이가 폼롤러와 맞닿게 하고 그대로 체중을 실어 겨드랑이에 힘을 빼주세요.
반대손을 머리 뒤에 위치시키고 하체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천천히 천장을 향해 가슴을 열었다가 다시 바닥을 향해 내렸다가 반복해줍니다. 위아래로 움직여 겨드랑이가 최대치로 자극이 될 수 있도록 집중해주세요. 몸은 앞뒤로 움직이는 것보다 위아래로 움직이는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날개뼈를 폼롤러에 위치시키고 엉덩이와 발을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양손으로 깍지를 끼고 천천히 상체를 젖혀줍니다. 이때 머리 혹은 팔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다리 위치를 조금 더 밑으로 내려 엉덩이를 들고 그대로 날개뼈 쭉지를 마사지 해줍니다. 옆으로 보았을 때 척추가 바닥과 수평한 상태를 이루고 그대로 마사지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리 위치를 더 밑으로 내려 이번엔 더 큰 범위로 날개뼈부터 척추까지 마사지를 해줍니다. 목과 허리에 힘이 들어갈 수 있으니 복부와 하체 힘으로 중심을 잡아주세요. 브릿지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골반 아래에 폼롤러를 두고 한쪽 다리씩 다리를 들어 두 다리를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허리를 뜨는 것보다 천천히 폼롤러 면을 따라서 엉덩이와 허리 아래쪽이 마사지 되는 거에 집중해주세요. 무릎을 조금 더 가슴과 가깝게 위치시키고 그대로 좌우 움직임을 추가해주세요. 허리에 힘을 빼고 진행해야지 허리에 도움이 되는 마사지가 될 거예요.
한쪽 다리씩 바닥으로 내려 다시 브릿지 자세를 취하고 폼롤러를 굴려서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두면 됩니다.